이번 영상은 전 유도 국가대표이자 현 코레일 유도단 소속 김이현 선수와 서울 최고 유도부 선출이자 현 비글즈 유도 주짓수 윤일환 관장님의 자유연습입니다. 두 선수 다 오른쪽 허리 기술에 능하며 실력들이 어마어마합니다. 두 선수 웃으면서 가볍게 시작하는데 마지막은 어떨지 기대됩니다. 일환이가 왼손으로 가슴키 잘 잡았는데 이현이가 긴팔을 이용해 등을 싸잡네요. 두 선수 서로 한 손만 잡은 상태에서 누우면서 매치기! 오, 오, 김이현 선수 위험했습니다. 두 선수 다시 잡기 싸움 시작하는데요. 잡기 싸움이 굉장히 치열합니다. 지금 이현이가 오른손을 또 변칙적으로 틀어잡았는데 왼손을 치마깃으로 옮겨잡고 안다리! 일환이가 왼손을 상대 겨드랑이 밑에 낀 채로 잘 틀어잡았습니다. 안다리! 안다리! 허벅다리로 연결! 이현이가 중심 잡고 발뒤축! 대치기! 와, 김이현 선수의 발뒤축을 대치기로 넘기네요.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. 일환이 안다리에 이은 허벅다리를 잘 버텨내고 중심을 잡은 뒤 오금대 떨어뜨리기 식으로 발뒤축을 들어가는데 일환이가 오른다리를 들어 피하면서 그대로 대치기를 해서 점수를 따냅니다. 아, 지금도 현역 선수들 중에 일, 이 등 하는 선수에게 점수를 따내는 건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.
와. 야, 시계 벗었다, 이현이. <laughs>
이현이가 더 공격적으로 하기 위해 시계마저 벗었습니다. 업어치기! 아, 허리가 못 돌아가죠. 이번에는 이현이가 왼손으로 상대 가슴깃을 잘 잡았는데요. 오른손 틀어 잡았다가 업어치기! 아, 앞으로 떨어집니다.
아샤.
이현이가 현재 키가 백팔십팔인가 되는데 어릴 때는 업어치기 선수여서 지금 키가 큰데도 업어치기에 굉장히 능한 선수입니다. 두 선수 다시 잡기 싸움 하는데요. 일환이가 왼손으로 상대 가슴깃을 잡으려고 합니다. 이현이가 일환이 왼손을 끊어내면서 틀어잡았죠. 두 선수 지금 서로 맞틀어 잡았습니다. 이현이가 상대 오른손을 뿌리치려고 하죠. 일환이가 다시 오른손을 위쪽으로 조금씩 올려잡고 이현이 밭다리!
아우!
오, 무릎이 살짝 불안해 보였습니다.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. 이현이가 잘 틀어잡은 상태에서 왼발 스텝을 밟으면서 밭다리를 찍고, 원래 거기서 왼발이 한 발 더 따라 들어가면서 매치하는데 왼발이 못 따라가면서 약간 감아치기식으로 넘기게 됐습니다.
아우! 라스트 일 분!
자유연습 일 분 남은 상황에서 다시 잡기 싸움 하러 가는데요. 이현이가 왼손으로 가슴키 잘 잡았죠. 안뒤축! 아, 괴상한 소리와 함께 피해냅니다. <laughs> 이현이 오른손만 틀어잡은 상태에서 움직이면서 아 스텝이 꼬이네요. 다시 왼손을 겨드랑이 밑쪽에 잡고 상대를 틀어잡았습니다. 일환이가 발을 쳐주는데 좀 세게 맞은 것 같네요. 허리 후리기! 아, 일환이 잘 버텨냅니다. 자유연습 시간 얼마 남지 않은 상태에서 마지막 잡기 싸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이현이가 양손으로 허리를 싸잡네요. 약간 씨름 자세처럼 됐습니다. 두 선수. 발뒤축, 발목 받치기, 다시 발뒤축! 아, 약간 씨름의 덧걸이식으로 상대를 넘기네요.
와.
아, 변칙 기술의 이현이도 대단하고 현역 선수를 상대로 선전한 일환이도 대단합니다. 예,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에 더 재밌는 유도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